와, 어, 손 떼고. 와. 다시 한 번 더. 와.
엠에이티라고 해서 이 매트를 이용해서 이게 발목이라든가 무릎 그리고 척추에 대해서 어느 정도 부상 위험도를 가지고 있는지 평가를 하는 방법이야.
네. 네. 네.
사람이랑 어느 정도 가동성이 나와야 되고 그 가동성을 갖고 있으면 부상의 위험도가 되게 줄어들거든.
네.
얼마 정도의 reach, 거리감으로 해서 하는 건지 이거를 직접 테스트를 해서 수치가 나와.
네. 네네.
그 기준 수치가 있고 그 수치가 나와야지 이게 어느 정도 부상 위험도가 낮다, 높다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거를 평가를 통해서 나중에 추후에 이거를 개선을 하면 이제 우리가 안 아프고 즐거운 러닝을 할 수 있잖아.
음. 네. 건강하게. 네. 네.
처음에는 이제 weight bearing lunge test라고 해서 체중 지지 런지 테스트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발목이 얼만큼 쓰는지를 보는 거고, 자, 이 상태에서 허리 좀 더 높이고 무릎을 최대한 굽혀서 무릎이 발끝을 얼마만큼 지나가는지 어, 이거를 테스트 할 건데 이게 기준이 있어.
네. 어. 네.
이게 십 센티미터가 나와야 되고 이 무릎의 각도는 사십오 도가 나와야 돼.
어. 네.
근데 이게 가다 보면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뒤꿈치를 이렇게 떼면서 가는 사람이 있거든.
어. 네. 네.
뒤꿈치가 떨어지면 안 되고 발이 붙은 상태에서 내가 숙여도 되고 무릎이 나와도 되니까 내가 최대한 많이 하는 걸 보여주면 되는데, 내 같은 경우는 지금 대충 잡아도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는 가는데 이제 요섭 러너 얼마나 가는지 <laughs> 오늘부터 이제 성적표, 발목, 무릎에 대한 성적표를 한번 러너가 좋은 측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해봐, 해보실게요.
네.
오른발 앞에 두고 두 번째 발가락이랑 뒤꿈치 라인 맞추고 왼쪽, 왼쪽 발을 백삼십오 도로 갈게요.
여기요.
아, 조금만 더 뒤쪽에, 조금만 더 이렇게.
여기요.
아, 그리고 손은 허리, 아, 허리 잡고 앞에 살짝 보고요. 아, 뒤꿈치는 떨어지지 않게 해서 무릎 최대한 내밀어 볼게요.
네.
음, 다시 올리고 지금 이렇게 제 발가락 뒤에 닿죠?
우와. 네.
이게 뒤에 뜨는 거 다시 네.
음, 한 번 더 할까요?
발 붙인 상태에서 음, 다시 올려볼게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음, 오케이, 올리고 음, 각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네.
잠시 그대로 가실게요. 음, 네, 올리실게요. 오케이. 음, 반대쪽 해보실까요?
네.
음, 다시 올리고 지금 뒤꿈치 살짝 뜨거든요.
네. 네.
네. 갈 수 있는 만큼만. 오케이, 떼고.
각도를 측정해야 돼서.
음, 네, 올릴게요.
두 번째 발가락이 빨간색 선을 넘지 않게 쓴 상태에서 뒤꿈치도 라인 맞추고 마찬가지로 손 허리 하실 거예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반대 다리를 들어서 이 앞에 보이면 흰 선에 발을 최대한 멀리 터치를 하실 거예요.
아, 굽혀서.
가서 아, 그죠. 다리 굽혀서 최대한 멀리.
네.
마찬가지로 뒤꿈치는 떨어지면 안 되고요.
안 되고.
아, 그리고 손 잡고 손 떨어지면 안 되고 가서 밟는 건 안 돼요.
네.
아, 밟는 건 안 되고 아, 핸드폰 터치하듯이 그냥 터치하고 들고.
아, 위에까지만. 네.
아.
네.
자, 이번에 측정을 해볼게요.
네.
세 번.
네.
뒤꿈치 붙이고 최대한 멀리. 이렇게 오십삼.
와.
음. 이렇게 떨어지면 실패.
아, 떨어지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중심 잡고 있어요. 이렇게 다시 손허리하고, 그렇죠.
네.
오.
음.
오케이. 오케이, 내리고 측정해볼게요. 세 번.
세 번이요.
네. 와, 어, 손 떼고. 와. 다시 한 번 더. 와. 터치, 터치, 터치해야 돼요. 터치. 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와. 오케이.
와, 이거 어렵네.
네, 네, 호흡하고 오케이, 가실게요.
할까요, 이제?
측정. 오케이, 육십사. 오케이, 육십오. 오케이, 육십오. 다시 들고. 오. 그렇죠. 칠십오. 칠십칠. 한 번 더. 오케이, 칠십팔. 다리 내릴게요.
와, 힘드네, 이거.
자, 이번에 오른발 있으니까 왼발 가운데부터 다시 해보실게요.
네.
오십오, 오십오, 오십육. 오케이. 오케이, 육십이. 뒤꿈치 붙여야 돼요. 뒤꿈치 붙여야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오케이.
와.
손 대지 말고, 그렇죠.
네.
칼 생각만큼. 칼 생각만큼 가까이 가면 돼요. 가까이, 조금만 가까이. 오케이. 한 번만 더.
와.
어, 고. 오케이, 흰색 라인에, 그렇죠. 흰색 라인. 오케이, 칠십이. 오케이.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발가락이 흰색 라인에 오고요.
네.
뒤꿈치가 빨간색 선 넘지 않게.
네.
그리고 손 허리 한 상태에서 다리 들고 마찬가지로 흰색 라인에 터치하면 돼요.
네.
음. 근데 고개를 들고 터치를 하려고 하면 흰색 라인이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살짝 숙여서 밑에 보면 라인이 보이거든요.
네.
최대한 멀리 뻗어서 터치하고 제자리 버티는 것까지 네, 해보실게요.
어. 네네. 허.
오케이. 연습, 처음에 연습.
와.
마찬가지로.
허리 손해야 되죠.
네, 그리고 엄지를 밟지 말고 그냥 가서 터치만.
살짝.
그렇죠. 오케이. 다시 발 내리고 측정 바로 해볼게요.
네.
최대한 멀리 하고 어?
네.
점 해볼게요. 고. 오케이. 육십육. 흰색 라인 밑에 숙여서 밑에 보셔야 돼요. 더.
그렇죠.
칠십이. 오케이. 최대한 멀리 칠십 한 번 더.
우와. 오.
한 번 더.
우와.
살짝 내려놔도 돼요.
와.
잘했다. 자, 이번에는 뒤꿈치를 원 가운데 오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발가락이 사십오 도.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자를 세워놨는데 그냥 살짝 잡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제가 앞에 있을 거예요.
네.
네. 다리를 들면서 어깨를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상체는 고정 한 상태에서 이 무릎이 이 자에 닿는지를 확인할 거예요.
네. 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순순히 얼마나 돌아가는지. 네, 두 번째 발가락 잡고 얘는 잡으실게요.
저.
어깨 잡고 정면 보시고요. 그렇죠. 다리 힘 빼고 천천히 한번 가보실게요. 오케이, 내리고 다리 내리고 다시 한번 더 들고 그렇죠. 천천히 가보실게요. 오케이, 다시 내리고 두 번째 발가락이 삼십오 도로 갈까요?
여기.
네, 그렇죠.
볼까요?
오케이, 네, 다리 들고 천천히 가보실게요. 오케이, 다시 내리고 한 번 더. 오케이, 다리 내리고 삼십 도로 가볼게요. 이십오 도랑 네, 그죠.
여기.
네, 다리 들고 천천히 가보실게요. 오케이, 다리 내리고 한 번 더 들고 상체 고정. 오케이.
네, 잡으시고요. 자세 상체는 고정, 다리만 천천히 가보시기. 이렇게 다시 내리고 삼십오 도 가볼까요? 다시 다리 들고 천천히 가보시기. 이렇게 다시 네, 억지로 갈 필요는 없어요.
억지로 갈 필요 없는 거죠. 네, 삼십 도.
삼십 도. 네. 다리 들고 가보시기. 오케이. 다시 내리시기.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 이렇게 성적표가 나와요.
네. 네.
네, 이런 성적표가 나오는데 우리 우선 러너를 봤을 때 첫 번째 했던 테스트가 우리 여기 잡고 발목에 이렇게 가동성을 보는 테스트였어요.
네.
여기서 이제 요구하는 각도는 십 센티미터, 앞에서 십 센티미터가 나와야 되고 여기 있는 각도는 사십오 도가 나와야 돼요.
네.
이제 우선 러너 보면 어, 왼쪽은 지금 팔 센티미터에 사십 도, 오른쪽은 구 센티미터에 사십삼 도.
네.
그래서 사십오 도 이하 혹은 일에서 이 센티미터의 차이가 나면 이거는 부상 위험도가 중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게 star excursion balance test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아까 뻗어서 무릎이랑 발목에 고관절까지 해서 이런 가동성 또는 움직임을 보는 테스트인데요.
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목적을 주는 거야. 최대한 멀리 뻗으세요 이렇게 목적을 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이끌어서 이 점수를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세 개의 합을 계산을 해서 이게 퍼센테이지가 나눠져요.
네.
예, 어떤 분들은 이게 돼서 어 이거 다리 길이 그으면 유리하고 짧으면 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에 보면 같이 아까 제가 줄자로 다리 길이를 실제로 쟀어요.
네. 다리 길이. 네.
우리 우선 러너 다리 길이 팔십오 센티미터 예, 나오는데 이 다리 길이를 재서 여기 있는 세 개의 합을 나누면 퍼센테이지가 나오거든요.
팔십오. 하하. 네. 네. 네.
퍼센테이지 보면 여기에서 우선 러너 지금 왼쪽에 칠십구, 오른쪽이 지금 팔십삼이 나왔어요.
네.
예, 원래 이게 차이가 거의 없는 게 좋아요.
정상.
예, 근데 지금 차이가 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왼쪽이 칠십구 퍼센트, 약 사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어요.
네. 네.
원래 이게서 요구하는 각도는 구십사 퍼센트. 예, 평균적으로 팔십구는 나와야 되는데 지금 팔십구도 안 되고 이쪽이 좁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걸로 보면 평소에 부상이 잦았던 부위, 그런 거를 조금 대입을 해보면 비슷하게 떨어져요.
음. 네.
아까도 말했던 물어봤는 게 왜 물어봤냐면 여기서 지금 팔 센티미터가 나왔고 이게 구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예, 왼쪽이 좀 부족하죠.
네. 네.
근데 퍼센테이지에서 칠십구가 나왔고 팔십삼이 나왔어요. 그것도 왼쪽이 부족하죠.
네.
그래서 혹시 왼쪽이 아프거나 부상당한 경험이냐 물었는데 왼쪽에 발목이 안 좋다고 나왔죠.
네. 맞아요.
예, 그렇게 되면 이 퍼센테이지 때문에 왼쪽, 특히 양쪽 다리 둘 다 부상 확률은 좀 높은, 예, 위험군이에요.
높고. 네.
예, 근데 이 차이가 더 나기 때문에 왼쪽 부상 위험도가 엄청 높다는 걸 의미를 하고요.
네.
예, 이거는 이제 고관절, 우리 힙관절의 내회전이라고 해서 그 내회전을 검사하는 테스트인데, 우리, 우리가 요구되어야 되는 각도는 사십오 도.
네. 어.
네, 이게 사십오 도가 안 됐을 경우에 허리라든가 고관절에 또는 무릎의 통증이 노출이 되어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얘기 보면 우리는 뭐 똑같이 나오겠는데 삼십 도.
네. 아.
네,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보면 발목, 하지, 고관절, 네, 전부 다 부상 위험도가 엄청 노출되어 있다.
네. 다 안 좋네. 안 좋다. 네.
네, 안 좋다 이런 것보다는 약간 뭐 부상 위험도를 보는 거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아주 좀 낮기 때문에, 어, 최악은 아니에요.
음. 네.
한 칠십 퍼센트 낮기 때문에 부상 위험도에 엄청 노출이 되어 있다는 걸 의미를 해요.
조심해야 돼. 네.
여기 보면 많이 나와요. 특히 이거 각도 같은 게 밖으로 벌리는, 예, 이 각도가 팔십, 칠십.
네네.
이게 같이 가면 같이 갈수록 좋은데 이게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거예요. 안쪽에는 비싸죠.
음.
칠십팔, 칠십팔이 나왔죠.
네네.
근데 이거는 팔십 나왔고 칠십 나왔잖아요. 이 왼쪽에서 이 방향성의 각도가 줄었기 때문에 이런 퍼센테이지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전체적인 각도는 엄청나게 안 좋은 거예요.
아. 아. 네네.
예, 대략적인 우리 다리 길이가 팔십오 정도 되잖아요.
네.
그럼 이 옆에 뻗는 것들 있죠.
네.
한 구십은 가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뻗으면 그대로 뻗은 상태에서 구십까지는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보고 가면 구십 이 정도.
어.
구십 가죠?
네.
아, 그래서 안 다쳐요.
<laughs>